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그리고 열정남입니다.
열정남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트랙 있는 곳에서 인트로를 따는 이유 바로 빠바바바밤. 자, 아무튼 자, 여기 왜, 아, 왜, 왜 제가 텐션 높으면 항상 웃습니다.
아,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좋아서.
행복.
아, 몸매가 되게 좋아 보이십니다. 모델 같네. 나중에 투스타 굿즈 티셔츠 하면은 쇼핑몰 모델 가능합니까?
아, 가능합니다.
아, 티셔츠. 아, 일당 오만 원 쳐드립니다.
아, 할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 정도면 많습니다.
아, 그 정도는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아. 오늘 실험을 해볼 겁니다. 이거 제가 궁금하기도 했던 건데 댓글에서도 항상 달렸어요. 기본 키트에다가 이 롤러의 종류에는 롤러 폭에 따라서 구 밀리미터, 뭐 십삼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 근데 지금 미니카에서 가장 큰 게 십구 밀리미터잖아요. 십구 밀리미터 롤러를 기본 키트에 달면은 미니카가 빨라진대요. 그냥 기본 키트에다가 십구 밀리미터를 끼우면 빨라질까 안 빨라질까? 미니카 대회나 종목에 보면은 이제 미니카의 요 폭 있잖아요. 폭. 요 폭이 보통 백오 밀리미터로 제한돼 있습니다. 비기닝 클래스도 그렇고 스톡 클래스도 그렇잖아요.
아니, 그렇죠, 그렇죠.
폭은 다 제한돼 있잖아요. Unlimited 클래스 빼고. Unlimited 자체가 무제한급이니까 그거 빼고는 다 제한이 돼 있는데 왜 제한을 뒀을까?
제한급이에요.
그래서 폭도 최대한 늘려볼 겁니다. 그러면은 빨라져서 그런 건가? 아니면 느려져서 그런 건가? 아니면 트랙이 상해서 그런 건가? 오늘 그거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슈퍼투 섀시고요. 기본 상태에 완충된 이케아, 또 부산에 이케아 생겼으니까 이케아 충전지로. 아, 왜 왜? 도대체 동부산 이케아 안 가봤냐?
아, 그 얼마 전에 또 갔다 오셨다고.
아, 저는 몇 번 갔습니다.
네, 들었어요.
한 세 번 갔습니다.
아, 세 번이나요?
네, 저 세 번 갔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거기 돈가스 맛집입니다.
도대체 뭘. 아, 돈가스, 아.
네, 아무튼 이케아 충전지로 랩 타임 먼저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투 기본 상태입니다. 예, 그때 부서진 슈퍼투. 자, 랩 타이머 스타트 누르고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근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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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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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예상 못했는데 지금. 예, 지금부터 빠르면 어떡하지? 섀시 바꿀게요.
빠밤.
자, 지금 슈퍼투가 너무 빨라가지고 엠에이로 바꾸겠습니다. 원래는 엠에이가 기본 키트에서 가장 빠르다고 하는데 저 슈퍼투 왜 저렇게 빠른지 모르겠어요. 약간 나한테 화났나? 아니, 약간 나한테 화난 것 같은데 내가 너무 뿌지고가지고 지금 쟤도 카울 날라가고 막 해가지고 약간 화난 상태인데 엠에이 얘로 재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지는 다시 완충해놓은 상태고요. 얘로 다시 재보도록 할게요. 아, 욕하지 말고. 아, 욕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아니, 아니, 뭐하냐, 뭐하냐. 아, 진짜로. 자, 엠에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제가 눌러드릴게요.
네네.
욕할 거니까.
아. <laughs>
자, 총 세 바퀴 돌려볼게요. 마지막, 이제 마지막. 근데 왜 슈퍼트가 더 빠를까? 오케이. <laughs> 아니, 우리 채널만 오면 저렇게 미니카를 못 잡아. 투스타 티비 종특. 자, 일단 기록 보시면은 기본 상태일 때 팔 점 팔 초, 팔 점 오 초, 팔 점 사구 초, 평균적으로 한 팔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바퀴 다 돌았을 때는 이십오 초 구. 여기 보시면 롤러가 엠에이 섀시는 총 여섯 개입니다. 근데 뒤쪽에는 한쪽만 큰 걸로 바꿀게요. 십구 밀리미터로. 십구 밀리미터 사이즈를 보면은 이만큼 커요. 롤러가 확실히 더 크죠? 얘를 그냥 여기다가 박아버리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빨라질까요? 느려질까요? 똑같을까요? 똥 될까요? 정남일까요?
네?
자, 지금 엠에이 섀시에 십구 밀리미터 끼워가지고 폭을 조금 더 넓게 했습니다. 요거면은 이제 기본 키트에는 못 나가죠.
그렇죠.
그래도 이거는 백오 밀리미터 안에는 들어갈 거야. 잠깐만요. 검차대 갖고 와볼게요.
롤러 휘돌리 꼭.
뭘 휘돌리기를 하고 있냐.
아. <laughs>
아, 이거 자랑해야지. 투스타 검차대. 이렇게 넣어보면은 이 검차는 딱 통과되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스톡 클래스나 베이직 클래스나 뭐 그런 것들의 기본 세팅이 되는 비기닝 클래스나 백오 밀리미터 속도 과연 빨라질지 느려질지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과해.
충전지 완충해 왔고요. 바로 스타트. 스타트 내가 눌러줄게요. 예, 욕, 욕.
아, 네네네.
닌 내랑 같이 있으면서 욕 파는 버릇을 고쳐야 돼.
예?
준비 시작! 와, 근데 확실히 더 빠르다.
와, 와.
어, 확실히 빨라.
눈에 보이는 정도. 어, 훨씬 빠른데?
어, 눈에 보이는 정도로 빠른데? 와, 코너가 확실히 빠르다.
코너에서 치고 나가요, 아예.
어. 자, 마지막 바퀴. 오케이.
어이.
예, 투스타 클래스입니다. 예, 제 채널 보고 입문한 정남이는 이렇게 한 방에 못 잡거든요. <laughs> 자, 맞다. 랩 타임 체크해야지. 자, 보시면은, 와, 정남씨 빨리 와보세요. 아, 빨리 빨리 빨리. 급하다 급해. 몇 초나 빨라졌을 것 같습니까? 아까 팔 점 오 초에 이십오 초였거든요.
육 점 오 초 대?
칠 점 오 초. 이 한 바퀴에 일 초씩 줄였습니다. 한 바퀴당 일 초씩 줄여졌습니다. 칠 점 팔, 칠 점 오, 칠 점 육. 그래서 이십삼 점 영. 아까 이십오 점 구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거, 더 넓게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될지.
롤러를요?
예, 규정 위반.
이제 기본 킷 대회는 못 나가는.
기본 킷 대회든 스톡 대회든 아무것도 못 나가는 unlimited 나갈 수 있는 폭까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혼종이 나오는 건가요?
끔찍하죠?
아.
상당합니다. 바라만 보고 있어도 오바이트가 쏠릴 것 같은 끔찍한 혼종을 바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드디어 만들어졌습니다. 어마무시한 끔찍한 괴물을 만들려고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멋있어요. 맞죠?
예, 바람 느낌이 나요.
<laughs> 약간 멋있어. 자, 끔찍한 혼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플레이트까지 끼워가지고 넓이를 최대한 넓게 끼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일 작은 롤러를 끼워야 되는데 전 제일 큰 롤러를 끼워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투스타 검차대 안 들어갑니다. 걸려버립니다. 자, 이거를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일 초 줄여졌는데 과연 더 넓어졌는데 어떨지. 근데 이 트랙에 들어간지도 한번 봐야 되겠다. 자, 보시면은 트랙에 딱 맞게 들어갑니다.
아.
딱 맞게. 진짜 끼어요. 이렇게 롤러가 같이 돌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데 롤러가 거의 같이 돌아버립니다. 뒷롤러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뭐 양쪽으로 흔들리나요, 그게?
안 흔들리죠?
와. <laughs> 꽉 껴있네요.
안 흔들립니다. 안 흔들립니다. 예, 꽉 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일 때 주행은 과연 어떨지 정남씨, 자 스위치 기대돼요.
아, 이, 이건 좀 기대돼요. 이건 좀 기대돼요.
궁금하죠?
네.
과연 왜 타미야가 폭을 왜 제한을 해뒀을까?
그렇죠.
예, 그거를 알 수 있는 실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눌렀습니다. 준비 시작! 뭐야?
뭐야, 뭐야.
주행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걸어놨나? 폭을? 자, 지금 롤러가 한 개가 풀렸습니다. 한 개가 풀리고 보니까 이쪽 웨이브 구간, 이 웨이브 구간에서 이게 유연하게 딱딱 안 되고 얘가 그냥 이렇게 옆으로 가버려요. 그래가지고 너무 트랙이 꽉 끼게 하니까 그런 문제가 있네. A급 같은 경우에 막 가공해가지고 저 웨이브를 다다다다다닥 이렇게 잘 갈 수 있게 만드는데 얘는 지금 그게 안 되니까 한 단계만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트랙에서 조금은 움직일 수 있게 바꾸고 올게요.
잠시 후.
자, 지금 보시면은 제일 끝에 구멍 하니까 너무 꽉 껴가지고 두 번째 구멍으로 옮겼고요. 그래가지고 트랙에서 보시면은 약간 좌우로 약간은 움직여. 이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아까는 이것도 안 움직였거든요. 아예 꽉 끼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약간 움직이게. 검차대에는 안 들어가요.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 하지만 이렇게 돼 있다는 거. 그러면은 오늘 진짜 마지막 주행. 아까 처음에 팔 점 오 초, 두 번째 칠 점 오 초.
칠 점 오 초.
준비 시작! 에? 코너가 왜 이렇게 불안하냐? 속도도 생각보다 안 빠른데요. 그리고 정남이가 굴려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아, 근데 별로 안 빨라.
어?
일단 지금 계속 이탈되고 있어가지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지금 건전지 좀 빠졌을 거니까. 근데 건전지 빠지면 실험한 그게 없잖아.
의미가 없죠.
의미가 없잖아. 근데 일단 더 느려요.
그리고 타미야에서 왜 폭을 늘리지 말라는 줄 알겠어요.
아, 베어링 이게 약간 빠져 있었구나. 자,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간.
에.
에헤.
역시 말만 하면 나가.
근데 완충된 거 치고는 그냥 딱 봐도 아까보다 느리죠.
엄청 느려요. 거의 기본 킷 수준?
네, 기본 킷 수준. 얘는 제가 또 조만간 요런 느낌으로 주행이 가능한, 이거 솔직히 파이프 세우면 될 것 같긴 한데 파이프 세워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튜닝이잖아.
그렇죠. 그럼 의미가 또 없어지죠. 산으로 가죠.
그렇잖아.
네.
어쨌든 그러면은 <laughs> 나중에 제일 끝에 해가지고 파이프 한번 세워볼게요. 빨라지는지. 아, 지금 어플리케이션 틀어놓은 휴대폰 배터리도 다 돼가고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파이프 세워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서 나사 파이프 세운 만큼 나사는 다시 제일 끝으로 복귀를 했고요. 얘 주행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넓으면 빠르다고 했는데 넓으니까 이탈을 해버리네요, 계속. 이게 근데 플라스틱이 구멍이 있는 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눌려서. 일단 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심각하게 느린데?
그냥 기본 킷 롤러보다 훨씬, 아, 지금 눈에 보이게 느려요. 여러분들도 롤러 높, 높이지 마세요.
자, 본때를 보여줘라, 슈퍼투.
기본 키트이 훨씬 빨라버리죠.
가자! 똥팀 가자!
알았? 에헤이.
아자차차차! 오케이. 아하, 보내버려!
오! <laughs>
자, 랩 타임 보시면은 훨씬 느려졌죠. 십 초대입니다. 십 초대. 십 초 일, 십 초 일, 십 초 삼. 세 바퀴에서 삼십이 초. 훨씬 느려졌지.
훨씬 느려진 거죠.
자, 이렇게 무작정 넓다고 좋은 게 아니네요. 이 트랙에 꽉 끼면 난 빠를 줄 알았는데. 자, 지금 보니까 오늘의 결론, 별도의 가공 없이 폭을 최대한으로 늘리니까 웨이브나 코너에서 너무 불안해진다. 그리고 오히려 너무 꽉 끼다 보니까 별도의 가공이 없을 때는 속도를 더 감속시킨다. 저항이 더 심해진다. 차라리 이게 베어링 롤러나 아니면 에크처럼 전부 가공 같은 거 해가지고 코너 쪽을 좀 잘 노린다면 모르겠는데 그냥 플라스틱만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냥 무작정 넓다고 빠른 게 아니네요. 그럼 지금까지 투스타 갈게요.
열정남이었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어, 빠이빠이 또 같이 하네.
빠이빠이.
어, 손도 같이 하네. 어, 들어가세요. 네.
빠이빠이.